글천개님, 유튜브가요, 어떤 분야를 갖다가 대도 대박 칠 수 있는 거 맞나요?
네. 당연해요. 너무 쉽습니다. 자, 여러분 글천개입니다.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내 분야도 유튜브로 대박 칠 수 있나? 월에 억 단위 벌 수 있나? 실제로 질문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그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제가 이 마케팅 이 바닥에서 빵원에서 시작해서 지금 일 년 매출 한 십팔억에서 이십억 정도 만들고 있거든요. 제가 그 과정에서 죽고 싶었던 적도 많았고 좋은 점도 배운 점도 정말 많았습니다. 저 역시도 소소하지만 이렇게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 궁금증에 대답 정도 할 짬밥은 된다고 생각 드는데 어떠세요? 라고 할 줄 알았어? 나 정도면 훌륭하지. 왜? 조회수도 안 나오는 여러분하고 똑같은 듣보거든요, 저도. 근데 이 바닥에서 이만큼 버티고 매출도 찍고 있으니까 내가 무슨 뭐 덱스도 아니고 차은우도 아니에요. 다 알아요, 저도. 다만 저는 어떤 집요함이 있어요. 근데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이 나도 가능한가요? 제 분야, 제 주제도 가능한가요? 라고 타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난 솔직히 이게 이해는 안 되거든. 다만 저는 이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, 그리고 힘없고 아이템도 없는 개인들일지라도 어떻게 유튜브에서 대박이라는 걸 만들어내는지 저는 전부 다 겪어봤고 본 것도 많고 이룬 것도 많아요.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제 이야기는 이게 통해서 어지간히 뜀박질 해본 사람 아니면 반박은 못할 겁니다. 그 맨날 에이아이 어쩌고 뭐 꿀팁 저장 공유 어쩌고 하는 그 인스타 릴스 같은 영상 보시는 분들하고는 제 채널은 결이 안 맞아요. 그래서 정말 죄송해요. 이건 진짜인데 그런 분들은 지금 인스타 릴스 보면서 그 사람들 강의 사셔야 되지 이 영상 안 맞습니다. 시간 낭비예요. 자, 나갔죠 다? 이제 바로 말씀드릴게요. 이제 글천개 친구분들한테만 공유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참고로 제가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세미나에서도 이 이야기의 심화 버전을 말씀드릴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 얘기가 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건 제가 심화 버전을 또 올려드릴게요. 중요한 건 판을 읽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. 구조를 이해하는 게. 그래야지 돈을 버니까요. 자, 먼저 사례가 빠지면 안 되겠죠? 오늘 이런 분이 오셨어요. 이분이 태양광으로 연 사억 육천을 버는 분입니다. 엥? 태양광? 그거 사기 아닌가요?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렇게 생각했고 집에 있는 우리 아빠도 그 태양광으로 수년간 시간도 까먹었고 수억은 날렸어요. 그러니 제가 그걸 이쁘게 볼 턱이 있습니까? 근데 이분은 이런 아이템으로 연간 사억 육천을 버네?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이분이 절대 욕을 안 먹고 그렇게 벌고 있다는 겁니다. 미쳤죠? 여기서는 태양광이라는 사업 자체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오늘의 핵심은 까놓고 말해서 중고차 딜러보다 인식이 좋나요? 이 분야가? 또는 뭐 다단계보다 좋나? 아까도 말씀드렸죠. 우리 아빠도 망했다고. 그런데 어떻게 연 사억을 버냐? 쉽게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고 할 때 소리 소문 없이 돈 버는 사람들이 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이 판이 돌아가는 그 룰이에요. 이걸 유식한 말로 전 뭐라고 하냐면 그런 판을 무주공산이라고 그래요. 설마 이 뜻 모르는 분 안 계시죠? 퍼플렉시티에 물어보세요. 그리고 둘째, 조회수만 나오면 되겠지? 반대로 말하면 조회수 안 나오면 돈 못 버는 거 아니야? 라는 사람들도 아직도 되게 많으신데 조회수 백만 나오고요. 그리고 영상 한 개로 구독자 이만 명, 삼만 명씩 만드는 사람이 제 옆에도 있어요. 부지기수로 많거든요. 돈 몇백도 못 버는 사람 또 마찬가지로 부지기수예요. 근데 반대로 조회수 오백에서 천 달이 왔다 갔다 하는데 월 일억 버는 놈도 있는데 그럼 이 차이가 뭘까? 판이야, 판. 유튜브는 판이고요. 이 판 속에는 세 가지 유형만 존재해요. 첫 번째, 꽁돈, 즉 공유와 돈이 같이 벌리는 유형. 말하자면 바이럴과 수익이 대박이 나는 그런 분이고 그런 유형인 거예요. 즉 조회수 터지고 돈도 벌리고 구독자도 미친 듯이 늘고, 예시로는 그런 분들 있죠. 찌양, 햄지, 슈카 이런 분들. 그 이외에 이제 오십만, 백만 넘는 대형 채널들. 근데 개인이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그것도 마케팅 경험도 없고 남 앞에 서볼 일도 없는 나 같은 혹은 여러분 같은 그런 사람이 그런 걸 그것도 매번 대박을 칠 수 있을까? 불가능. 이거 불가능입니다. 세상에 두 가지를 잘하는 경우는 전 거의 못 봤어요. 유입을 잘하잖아요. 그럼 전환을 못하고, 전환을 잘하는 사람은 유입이 에바야. 즉 사람 모으는 재주하고 돈 버는 재주는 완전히 다르다니까. 마치 남자와 여자처럼 거리가 이렇게 먼 거예요. 아예 종족이 다른 거야. 그럼 두 번째, 이건 공이에요. 공. 아까는 공돈이었지. 이번에 공, 즉 순수 바이럴 일 분 미만 채널 같은 거 보시죠. 그 다음에 스토리, 그 다음에 숏드라마 채널, 또는 뭐 그지 같은 채널인데 희한하게 어느 날 우연하게 영상 한 개만 수십만 회씩 빵 터진 그런 영상이 있어요. 이런 걸 우리가 공유 유형이라고 불러요. 이게 두 번째 유형인데 제 채널에도 이런 영상이 한두 개 있어요. 갑자기 하나만 떡상한 겁니다. 그 채널에서. 근데 이게 그 당시에 돈은 되는데 딱 그때뿐이야. 왜? 사람들이 그때뿐인 거에 지속적으로 돈을 내지 않거든. 자, 이제 세 번째인데 이게 의미심장한 거예요. 돈, 꽁돈, 꽁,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돈, 돈 영상. 한마디로 저조회수인데 고수익 유형. 이걸 노려야 되는 겁니다. 조회수는 천에도 될까 말까인데 매출은 수천에서 심지어 억 단 이상이 가요. 이런 사례가 일단은 대표적이고 전형적인 사례는 전문직 아니면 전문가. 이분들이 원래는 노리는 유형이야. 이게 바로 우리가 노리는 진짜 게임판인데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. 야, 너 조회수 백만 먹을래? 아니면 일억 벌래? 뭐 하실래요? 이 둘 중에 백만 아니면 일억? 중요한 건요, 전문가만 돈 버는 판이 아니라는 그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이게 판을 읽는 시야지. 다시 사회적 인식이 사기꾼이라는 태양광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럼 이 사람이 대체 뭘 파냐? 한마디로 우리 공장 지붕 있죠? 거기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주는 거예요. 설치비는 이백 평당 대략 한 일억이 좀 넘는데요. 요거 그냥 알아만 두세요. 이게 시설비라고 부르는 지출이고요. 일 킬로와트당 버는 돈이 중요한데요. 가령 이백 평에다가 오백 킬로와트다. 그러면 오백 킬로와트 어치만큼 설치하면 조건마다는 다르겠지만 대략 백오십만 원에서 월에 이백만 원을 번다고 합니다. 그럼 이게 이십 년이면 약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버는 거예요. 정확하게 계산하면 삼 점 육억 정도인데, 그런데 시설비도 안 들어가. 실은 아까 일억이라고 말하는 것도 안 들어가고요. 임대료도 대신 내줘. 그리고 알이백 그거 뭔지 아시죠? 조건도 맞출 수 있어. 누수방지 서비스도 해줘. 또 공장주나 건물주는 들어가는 돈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. 버는 것만 있고. 거기다 심지어 정부에서 이십 년간 여기서 발생된 그 전기 백 퍼센트를 사주기도 한대. 정부하고도 계약해서 수십 년간 돈을 버는 그런 사업이 있어요. 제가 이분한테 물어봤어요. 그 뭐라 했냐면, 그래도 분명히 단점이 있을 건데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이런 게 장점만 있다는 게? 사람들이 사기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? 그랬더니 이분은 웃으면서 그럽니다. 저도 지금 십육 년간 하면서 단점을 찾고 싶은데 없네요. 그럼 왜 사람들이 그토록 사기라고 하나요? 그랬더니 두 가지가 있는데, 왜 이런 인식이 생기냐? 첫째는 건물에다가 이, 이 태양광을 설치를 해야지 땅에다가 하면 동네 주민들이 암 걸리고 어쩌고 전자파 때문에 들고 일어나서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제약사항도 많고 한때는 나라에서 또 payback 받고 이런 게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검찰 조사까지 받게 되니까 사람들이 더러워서 이 판을 다 떠났다는 거야. 근데 이건 그렇다 치고 두 번째가 진짜 문제인 건데, 이게 뭐냐면 교육을 덜 받은 영업사원들이에요. 일반적인 영업사원이 아니라 이 사람들 사람 머릿수대로 이제 돈으로 계산하는 영업사원들이 많기 때문에 이 시장이 더러워졌다는 거고 교란됐다는 건데, 이 영업사원들은 어떻게든 일단 먼저 공장주한테 가서 계약을 따내기 위해서 뭐 이것도 해준다, 저것도 해준다, 저것도 서비스 해준다, 임대료도 이만큼 더 준다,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일단 공장주한테서 계약을 따내. 그 다음에 이렇게 따낸 계약을 가지고 태양광 설치 업체들을 찾아다니면서 한 푼이라도 더 주는 곳을 찾아서 거기랑 계약을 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막상 설치하러 그럼 설치업체가 공장주를 만나러 현장에 가보면 공장주가 영업사원한테 들은 말하고 실제 설치업체하고 말이 다른 거야. 공장주는 중간에서 억울하죠. 아니 이거저거 다 해주기로 해놓고선 이제 와서 왜 말이 바뀌냐? 라는 거예요. 이게 뭔 소리냐? 실제 현장에 설치업체가 가봤더니 이백 킬로와트를 설치할 수 있을 줄 알았대. 그 이 공장주의 건물에. 근데 이 지붕 형태를 보니까 백 킬로와트 밖에는 설치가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버는 돈 액수가 줄어들죠. 일단 와트 수에 따라 돈을 버니까. 그리고 서비스도 일부 못 받게 되겠죠. 그러니까 이런 사단이 나는 거야. 야, 그럼 사기 아니야? 왜 말이 틀려? 이렇게 되는 거죠. 저는 이 이야기에서 어떤 특정 편을 드는 게 아니고 태양광을 지지하는 사람도 아니에요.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산업의 판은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. 그래서 이런 인식들이 안 좋은 인식들이든 좋은 인식들은 생겨난 거고, 성실하게 잘하는 분들은, 이 전문가들은 이 분야에서 소리 소문 없이 돈을 긁고 있구나. 사억 오억씩. 핵심은 뭐예요? 첫째, 그 업에 대해서 똑바르고 올바른 직업의식을 가지고 배우자는 겁니다. 이분이 말하는 게 뭐냐면 배우는 건 솔직히 삼십 분이면 된대. 누구나 할 수 있네 그럼? 전문가 아니어도. 근데 무리하게 영업을 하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현장 나가서 봐야 될 거를 앉아갖고 위성사진만 보고 미리 견적 때려갖고 어 가서 입 발린 소리나 하니까 이 사달이 나고 엄한 공장주들이 중간에서 피해를 봤던 거예요. 물론 이것뿐이겠냐마는 뭐 좋고 나쁨이, 그러니까 핵심이 뭔지 아시겠죠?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판에서 뭘 봤냐? 무주공산. 한 건만 유치해도 최하 몇 천만 원 벌고, 중요한 건 나만 버는 게 아니야. 승자가. 공장주도 승자야. 세상의 아이템은 그래서 두 종류뿐입니다. 첫째, 편의점 아이템이 있고, 둘째는 홈쇼핑형 아이템이 있네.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건 어떤 아이템인가요? 제 얘기 들어보시고 한번 어떤 아이템 갖고 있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. 먼저 편의점 아이템은 뭐냐? 누가 설명 안 해줘도 돼. 세 살짜리도 들어가서 자기가 필요한 거 사오는 곳이야. 아니 삼각김밥이나 음료수, 과자, 라면 사는데 뭔 설명이 필요해. 배고프면 처먹는 거지. 돈에 맞으면 되고. 왜 혹시 이게 뭐 폭탄일까봐? 그런 거 아니죠? 근데 두 번째, 홈쇼핑 아이템이라는 게 있어. 이게 재밌는 애들이야. 이건 뭐냐면 이십 분, 삼십 분 설명을 들어야 사는 아이템들이 홈쇼핑에 들어가요. 왜? 설명 안 하면 오해하고 불신하기 때문에 안 사기 때문에. 여기서 맨날 나이키나 버버리만 파나? 걔네들은 검증된 애들이지. 그럼 다행인데 그게 아니지. 뭔 티비 몇 번 나온 한의사 양반이 나와갖고 지가 만들었다고 막 뭐 레시피 갖고 쳐팔고, 음식도 관계없는 인간들이 나와갖고 쳐팔고, 또 그건 그렇다 쳐. 유명한 애들이니까. 근데 이건 듣도 보도 못한 어떤 브랜드인데 이태리 현지에서는 선풍적인 인기를 현재 끌고 있다네? 그런 바지랑 신발을 갖고 와서 쳐팔어? 그런데 왜 우리가 모르지? 그렇게 좋으면 니나 사재기에서 사, 이 양반들아. 근데 그런 제품도 겁나게 팔죠? 그리스산 올리브 이런 거. 그냥 코코 가서 사세요. 이마트 가거나 거기 게 더 좋습니다. 근데 어때요?
홈쇼핑에서 마치 기적처럼 막 뭐 어떤 성분이 있는 것처럼 하고 미친듯이 팔려나가죠. 아무도 몰랐던 건데 왜 그럴까? 두 가지가 있어 이거. 첫째, 공신력이 있는 사람이 나왔다는 거. 둘째, 그 사람이 이거 좋아 뒤진다고 하니까 사는 거야. 여기서 교훈이 있죠. 뭡니까? 화자가 공신력이 있을 것. 그 다음에 아이템 품질이 욕먹을 정도는 아닐 것. 마지막에 설명만 들어가면 사람들이 사는 거. 허들이 좀 있다는 거죠. 고관여라는 거예요. 태양광이 여기에 딱 맞는 아이템이야. 바로 홈쇼핑형 아이템이라는 거예요. 허들이 높으니까 아무나 진입을 안 해. 물론 요새 많아지긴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첫 번째, 공신력은 어떻게 얻냐? 사람들의 오해를 풀어주는 거에서. 태양광 사기라고 생각하셨죠? 맞습니다. 저를 못 만나고 불성실한 영업사원 만나면 그렇게 사기를 맞는 거예요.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이제 아시겠죠? 그리고 혹시 땅에다가 하시나요? 그럼 안 돼요. 태양광은 건물에다가 설치하세요. 건물주만 연락하세요. 건물주만 관심이 있는 거고 그 사람들한테만 어, 이익이 있는 거니까. 가발도 좋은 예시입니다. 보니까 가발 처음 쓰는 사람은 이거 티날까봐 걱정하죠. 훌러덩 벗겨놓으면 어떻게 돼? 그럼 티 안 나게 만든 기술을 설명하면 되겠지. 그럼 암 환자분들이나 가발 필요한 머머리 분들 사시겠죠? 왜? 오해가 풀리니까. 그렇게 설명을 해줬으니까. 여기서 이렇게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한테는 뭐가 생깁니까? 사랑? 신뢰가 생기죠. 이렇게 설명해주는 영상을 보면 두 종류의 신인류가 탄생을 하는데 그게 누구냐? 이게 돈 벌리는 이야기니까. 첫째, 나도 이거 써볼까? 별거 아닌 영상 올렸는데 나도 이거 써볼까라는 사람이 생겨나. 그럼 내 아이템 구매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겠죠. 이렇게는 최대 이억까지 늘어난 거 저희 이제 고객사를 통해서도 봤고. 둘째, 그럼 이런 사람이 생겨나. 나도 이 사업 할까? 그렇죠? 이걸로는 영상 한 개로 일억 넘게 번 사례도 있습니다. 제 채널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? 여기는 상방이 일억에서 십억까지 뚫려 있어. 그 수익이. 근데 해보기는 해봤어? 안 해본 사람들 뭐라고 하죠? 이 판을 모르니까 구라라고 하는 거예요. 구라. 이건 방식이 아니고 레버리지거든. 그럼 이 다음 단계 뭘까? 내가 만약에 이런 글과 영상을 일, 이십 개를 올렸어. 사람들이 오해하고 궁금해하는 걸 해소해 줬으니까 일단 공신력이라는 게 조금 생겼네요. 그럼 이제 뭘 할 차례예요? 가격을 올릴 차례입니다. 왜? 이건 목표 수익에 따라서 나뉘는데 월 천 정도 버실 분들은 그냥 단순 판매만 하셔도 돼요. 그거는. 근데 월 수천 이상 버실 거면 서비스템 쪽을 개발을 하셔야 돼. 근데 월 억 단위 이상 가실 분들은 창업 아이템으로 패키징하면 돼요. 이건 제 전 영상하고 전전 영상 보시면 되세요. 즉 목표에 따라서 버는 거지 이 돈 버는 게 뭐 마치 뭐 수천만 원이나 억이 쉽고 어렵고의 싸움이 아닙니다. 이건 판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야. 내가 어떻게 억을 벌고 천을 벌지? 그건 판을 몰라서 그래. 자, 정리합니다. 내 분야 내 주제로 돈 벌 수 있어요? 라는 질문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면 첫 번째로 여러분 분야에서 가장 많이 나온 오해 세 개만 풀어주세요. 왜? 공신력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. 공신력 세 가지면 됩니다. 영상 세 개면 돼요. 두 번째, 네 목표는 뭐니? 그러니까 그에 맞게 아이템 가격을 책정하기 위해서입니다. 처음부터 가격 책정 물어보는 애들은 마치 애기들이 다시 엄마 뱃속으로 기어들어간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자빠진 거야. 순서가 틀렸다는 거죠. 마지막 세 번째, 유튜브 영상 저도 올려야 되나요? 얼굴 나와도 되나요? 넌 올리지 마. 자, 끝! 야, 내가 세상에 월 억도 못 벌 거였으면 세상에 기어 나오지도 않았다.